City lights, city lights, 도시의 불빛 아래서 dance all night. Oh yeah, right, we're living life, we're living life. City lights, city lights, 끝없이 올라가 tonight, let it shine. Oh yeah, right, we're going up higher tonight.
안녕하세요. 어, 제가 이 팅커벨 금이라는 아이를 제가 주문을 했었거든요. 근데 두 포트를 이렇게 주문을 했었는데 두 포트 중에 한 포트에 한 목대가 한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목대가 세 개인가 네 개가 부러진 거예요. <laughs> 지금 여기 보시면 얘, 얘, 얘랑 그 다음에 여기 빛감이 틀리죠? 얘가 부러지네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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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를 영상에 담을까 하다가 제가 이제 이쁜 애들만 이렇게 달달달 딸, 딸딸 묵혀진 애들만 이렇게 원래 분갈이를 해서 보여드리거든요. 근데 이거를 찍을까 말까 고민 많이 했어요. 이게 안 이쁘니까. 근데 얘를 빨리 심어줘야겠더라고요. 이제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심고 나니까 이제 아쉬워서 한번 이렇게 영상을 담아 보는 거예요. 진짜 이렇게 이쁜 애인데, 응? 여기 보시면 이렇게 피멍이 들어오죠. 되게 이쁜 애인데, 아, 이게 목대가 부러져가지고 얘가 활착을 잘 하려는지 모르겠네. 그래가지고 이제 한번 보시라고 이제 이렇게 영상에 담아봅니다. 팅커벨 금이에요. 그리고 지금 분갈이 아이는 신라이라는 네 아이고요. 여기 마이팟 다육이라는 곳에서 제가 이제 주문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엄청 오래 묵은 아이예요. 그래갖고 와 <laughs> 너무 예쁘죠? 어, 지금 해가 갑자기 구름에 가려가지고 갑자기 어두워졌네. 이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괜찮나? 모르겠네. 제가 오늘은 진짜 조명을 현관에다가 이미 챙겨놨다니까요. 잊어버릴까봐 또 잊어버릴까봐. 그래가지고 오늘은 제가 챙겨왔어요. 만약에 어두워지면 조명을 켤 생각이에요. 두 시도 안 됐네. 조명 켜기에는 조금 오바다. 그쵸? <laughs> 자, 신라이라는 아이인데 이게 제가 볼 때 너무 오래돼서 뿌리가 건강할 것 같진 않아요.
어? 양호하네? 생각했던 것보단 양호합니다. 어, 뿌리도 건강하네? 의외인데? <laughs> 기대 일도 안 했는데? 아주 건강합니다. 깍지도 없고요. 네, 뿌리도 되게 건강합니다. 아, 왜 이렇게 조용하지? 유튜브를 안 봐서 그런가? 지금 막 라방하고 막 그럴 타이밍 아닌가요? 그쵸? 원래 내가 이런 거 이 시간에 이러고 있을 시간이 아닌데. <laughs> 아이고! 입장 뜯어먹었네. 아, 참네. 에휴. 이게 창은 그, 그거 뭐지? 그 핀셋? 그, 아, 이름 뭐였지? 그 행복한 꽃그릇에서 제가 산 그거 뭐지? 창 뗄 때 쓰는 거? 겸자. 어, 겸자. 겸자를 갖다가 뜯어야 되는데. 음. 그래, 여기가 깔끔하게 떨어지는데. 어, 이게 되게 깨끗하다. 오래 묵어가지고요. 저는 뿌리가 안 좋거나 이제 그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어이구, 네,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거 신라이를 베란다에서 키웠었거든요. 분명히 샀을 때 요랬다고 요랬다고. 근데 <laughs> 활짝하고 얘가 이제 성장하면서 이게 다 하엽으로 떨어지고 이렇게 시퍼런 걸로만 있는 거예요. 원래 살 때 이렇게 노릇노릇한 애 샀는데 <laughs> 속았잖아. 얘가 성장하면서 전체가 다 이렇게 녹색으로 바뀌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거 이쁜 거 보고 샀는데 점점점 이 주황색이 사라지는 거예요. 아 너무 안타까웠어. 응? 이쁜 빛깔을. 응? 그런데 왠지 얘도 그렇게 될 것 같은 예감이, 불길한 예감이 든, 든답니다. 어이쿠. <coughs> 아유 먼지야. 자, 화분을 어떤 걸로 하지? 자, 이렇게 어울릴 것 같아요. 음, 요거는 오, 너무 작다, 그쵸? 음, 얘가 낫겠네. 아, 저거 다이를 빨리 용접을 해야 되는데 날이 너무 더워갖고 와, 용접하다가 진짜 쪄 죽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조금 선선해지면 용접을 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하루 종일 하우스에 있어갖고 이따 집에 가면 완전히 뻗을 것 같아요. <laughs> 왜 요즘에 이렇게 계속 삼겹살이 땡기지? 삼겹살을 저녁에 먹고 싶네. 음.
참. 와, 양쪽 문을 좀 활짝 열어놨더니 이십일 도까지 떨어졌네요. 근데도 왜 나는 이렇게 덥지? 반팔을 입고 일을 해야 되나? <laughs> 와, 제가 진짜 감기가 안 걸린 지 한 삼 년이 넘은 것 같아요. 그, 그런데 올해 진짜 완전히 그 사각지대 했어요. 독감 사각지대. 딸내미 걸렸지, 동생 걸렸지. 이제 동생하고 이제 저거 자제 그 간다고 이제 왔다 갔다 했는데 그때 동생이 이렇게 애기한테 독감을 옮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랬지. 완전히 그 독감 사각지대에 있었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이고 옮으면 어떡하나 어떡하나 이제 그랬는데 다행히 안 걸렸어요. 이게 면역력이 좋으면 확실히 그런 거에 노출이 돼도 그렇게, 음, 쉽게 쉽게 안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코로나 때 한번 그렇게 걸리고 나서 그때 이후로 삼 년 정도는 진짜 완전히 감기 한 번 안 걸렸어요. 진짜.
그때 사각지대에 놓였었어, 완전히. 가족들이 다 감기가 걸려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신라이 한번 분갈이 해봤는데요. 와, 이 빛감이 전해질란지 모르겠네요. 어, 지금 해가 살짝 떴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야, 이쁘다. 와, 이쁘다 진짜. 음, 음. 화분하고 한번 보여드릴까? 음. 야, 으, 이쁩니다. 얘가 약간 펄감이 있어요, 신라이가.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살짝 이렇게 반딱반딱하죠? 음. 음. 이 빛감에 속으셔서 찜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이 주황주황한 이 부분이 사라질 거예요. <laughs> 저처럼 속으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아, 예쁘다. 예쁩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신라이 분갈이하는 영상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